신나셨네요. 안돼! 엄청나게, 와! 지금 아, 배가 너무 고파갖고 뭐 밥도 먹고 이 깐야쿠마리 이 밤바다도 요 구경하고 막 다 하러 가겠습니다. 그냥 아주 미어 터지는 손님이 아주 많은 그런 로컬 맛집을 찾아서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뭔가 맛집인 필이 납니다. 아, 네. 원래 이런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 이런 로컬 레스토랑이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곳은 이 재료 회전이 빠르기 때문에 이 tourist만 가는, 이 외국인들만 가는 그런 식당에 비해서 이게 더 신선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여기 백 퍼센트 맛있어요. 만약 여기가 맛이 없다, 그럼 제가 바로 지금 팬티만 입고 바닷가로 뛰어들겠습니다. 앞에 계신 아주머니들이 뭐 바삭한 과자 같은 거를 드시고 계시길래 저도 하나 시켜봤습니다. 약간 오징어가 들어갔나? 네, 약간 꾸이맨 비슷한 맛이 나네요. 뭐 나중에 인도 오시게 되면은 꼭 이거 로스트 파파드 이거 꼭 시켜 드세요. 진짜 맛있네. 이거 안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그래도 맛집이 많나봐요. 손님들이 점점 몰려들고 있습니다. 만추리안이라는 메뉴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North Indian style roti입니다.
This is phulka roti.
Phulka roti. Looks so delicious. <laughs> 냄새는 약간 칠리 소스에다가 볶아놓은 냄새인데 되게 맛있는 냄새 나네. 음, 그거네. 그러니까 야채를 이렇게 다져갖고 경단 같은 걸 만들어갖고 기름에 튀긴 것 같아요. 그 기름에 튀긴 거를 칠리 소스에다가 버무린 거죠. 와, 심지어 짜파티 두 개 더 시켜갖고 싹싹 먹었습니다. 이게 인도식 후식인데 왜 우리나라 국밥집 같은 데 가면은 다 먹고 카운터에 사탕 올려져 있잖아요. 예, 그 개념으로 보면 됩니다. 네, 저는 이제 소화도 시킬 겸 바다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beach road는 육백 미터라고 나와 있네요.
어우, 진짜 아직까지는 진짜 깐야쿠마리 아 사랑합니다. 확실히 외국인들이 별로 안 오는 곳이다 보니까 호객행위나 뭐 이렇게 사람 귀찮게 하는 거, 시비 거는 거 일절 없네요, 아직까지는. 제가 지금 맛있는 음식을 먹어서 기분이 좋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laughs> 이런 식으로 곳곳에 신상 같은 것도 모셔져 있고, 무슨 여기 사원인가 보네요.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을 아예 밖에다 놓고 오래요. 네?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Huh? Yes? Now I can go inside, right? Thank you. 이거를 지금 저, 저보고 사라고 하는데 이게 힌두교 의식에도 필요한 거래요. 근데 저는 힌두교가 아닌데 이걸 굳이 살 필요가 없잖아요. Temple 안에는 촬영을 못하게 해서 촬영을 못했고요. 뭐 딱히 다른 건 없고 그냥 힌두교 사원인데 겉에서 보던 것보다는 규모가 상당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한 바퀴 돌고 의식 진행하는 거 구경하고 그 다음에 이거 찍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하나 찍고, 이게 뭔가 디칸가 다칸가 그런데 예, 하여간 그건 중요하지 않고, 예, 그래서 지금 바다로 가고 있습니다. 다 왔네요, 바다. 근데 여긴 특이한 게 사원 들어갈 때도 돈을 내야 되고, 그 사원에 들어가기 위해서 신발을 맡기는 곳에서도 은근히 이 헌금을 요구하네요. 그래서 그냥 어, 사원 들어갈 때 이십 루피 내라고 해서 이십 루피 내고, 신발 맡긴 데서 얼마냐고 물어보니까 donation 식으로 하라고 눈치를 주길래 그냥 십 루피 주고 왔습니다. 뭐 이래. 원래 종교는 이 돈을 안 밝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바다입니다. 근데 뭐 beach라고 하더니 beach는 아니네요. 저기 건너편에는 무슨 동상 같은 게 서 있습니다. 무슨 자유의 여신상도 아니고 규모가 상당히 크네요, 동상이. 저기는 무슨 따지마을 비슷한 사원이 있습니다. 예, 아무쪼록 오늘 깐야쿠마리 입성 완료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밤이 늦어서 숙소로 돌아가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느낌이 좋습니다. 코리아. 아, 지금 잠깐 여기 결혼식 하길래 구경 왔는데 같이 사진 찍자고 해서.
안녕하세요. 아, 짜파티입니다. 아, 지금 방금 일어나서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땅끝마을에 왔으면은 해돋이는 봐야 될 것 같아갖고 지금 새벽 다섯 시 반인데 일찍 일어나서 해돋이 포인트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해가 아직 뭐 뜰 기미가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아직 뜨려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저는 해돋이 장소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해돋이를 보기 위해 모였네요. Can I have uh, yeah, one chai, please? 확실히 이곳이 성지가 맞는 게 사람들이 해돋이를 보러 엄청나게 많이 오고 있어요. 어, 난 처음에 얘네가 독수리인 줄 알았어요. 멀리서 봤을 때. 근데 닭이네요. 네, 점점 더 많은 인파가 해돋이를 보기 위해서 몰려들고 있습니다. 예, 하늘이 점점 밝아오고 있네요. 하늘을 보니까 구름이 좀 낀 것 같은데 볼 수 있겠죠? 지금 이제 거의 동이 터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구름이 너무 많아서 진짜 보일지 모르겠네요.
From Karnataka.
아, 벵갈로르.
Yeah.
아, I'm from Korea.
You?
이미 동이 튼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해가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아쉽게도 해돋이는 못 볼 것 같네요. Actually, I'm planning to go to Bangalore. Maybe a few months later. 저는 이미 여기가 동이 틀 시간이 지난 줄 알았는데 정확한 해돋이 시간은 여섯 시 삼십팔 분이라고 하네요. 아직 육 분의 기회가 있습니다. 제발. 저기 있는 저 사원 따즈마할 같은 게 비베카난다 메모리얼이라고 합니다. 지금 국기 게양식을 하고 있네요. 석상은 티루발루바르 석상이라고 합니다. 아, 여러분들께 아름다운 해돋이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안타깝게도 지금 일곱 시인데도 해가 나타나고 있지가 않아갖고 그냥 이 주변을 한번 둘러보면서 해가 그래도 나타날 때까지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주변을 한번 둘러볼까 합니다. 우와, 여기는 이게 말 타고 사진도 찍고 이렇게 한 바퀴 돌기도 하고 그냥 소라가 아니라 피리같이 소리가 나는 소라네요.
어, 이제 망고가 조금씩 철이 오나봐요. 이 green 망고가 있네요. 이렇게 곳곳에 제사 같은 걸 드리시는 분들이 많네요. 성지답게 사람들이 물에서 샤워를 하면서 무슨 종교 같은 의식 같은 걸 뭐 하고 계세요. 몸을 세 번 담갔다가 빼면은 뭐, 뭐 죄가 사라진대나? 그런 거랑 비슷한 의식 같은데, 또 이 깐야쿠마리가 이 세 바다가 만나는 곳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그런 곳에서 샤워를 하면서 자신의 죄를 어, 씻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해가 벌써 저기까지 뜬 것 같은데 안타깝게 구름이 없는 쪽은 이쪽이거든요. 나마스테. 나마스테. <laughs> 여기 아주머니들은 지금 신나셨네요. 예, 북인도의 성지는 바라나시가 있다면 이곳 남인도에는 깐야쿠마리가 있습니다. 건전한 종교적 신념을 갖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 건전한 종교적 신념이 이렇게 이들을 같은 바다에 들어가도 이들에게는 이곳이 성지고 이들 더 기쁘게 하는 것 같아요. 뭔지 몰라도 굉장히 신기하네요. 여기 안에서 넣고 누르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면처럼 나옵니다. 진짜 바람의 도시입니다. 바람의 도시. 태풍 매미급이에요. 매미급. 어 뭐야, 너네 안 잡아먹혔네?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갈 수 없죠. 벌써 새해가 된 지는 좀 지났지만 제 소원을 빌고 가겠습니다. 지금 여기 서 있는 줄이 비베카난다 메모리얼로 가는 배를 타기 위한 줄이라고 합니다. 뜨는 거는 못 보고 피곤해서 숙소에 돌아와서 좀 쉬었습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해. <laughs> 오케이. Thank you. 두루루루루 두루루루. 짜이나 네히해. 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हाँ भैया रंगा गुड श्रीलंका वाला This way ticket.
아, thank you. 아침 일찍은 사람들이 이 페리를 타기 위해서 굉장히 줄을 길게 서 있었는데 뭐 지금은 줄이 하나도 없네요. 오십 루피.
No, Korea. 제가 지금 가고 있는 비베카난다 Memorial은 어, 비베카난다라는 사람을 기리기 위해서 만든 곳이라고 하거든요. 비베카난다가 힌두교의 아주 큰 성자라고 해요. 이 사람이 주장한 게 뭐냐면은 모든 종교는 결국 하나로 귀속될 수밖에 없다는 그런 논리를 처음으로 힌두교에서 펼친 사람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들을 기리기 위해서 여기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인 겁니다. 나마스테. <laughs> 와, 거의 바람이 그냥 이거 페리가 뜰 수 있는 거예요, 이 바람에? 안 돼! 내 모자! 와, 진짜 모자가 그냥 일 초 만에 사라졌어요, 바다로. 사실 제가 고민을 했었어요. 모자를 벗고 올까 쓰고 올까 하다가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아, 설마 날아가겠어 아, 해갖고 쓰고 온 건데, 아, 이거 진짜. 페리를 타기 위해서는 구명조끼를 하나씩 다 입어야 됩니다. 아, 거의 전쟁터입니다, 여기는. 이곳이 바람이 강한 곳이어서 그런지 파도도 엄청 강하네요. 배가 지금 영상에 잘 안 잡히지만 엄청나게, 와! 비베카난다 Memorial에 도착을 했습니다. 정말 이 도시는 선풍기가 따로 필요가 없네요. 또 신발을 맡기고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도 무슨, 아, 인도는 뭔가 중요한 곳에 들어갈 땐 다 신발을 벗고 들어가신다고 보면 돼요. 예, 굉장히 아름답지는 않고 그냥 인도풍 건물입니다. 어, 몸이 밀려요, 그냥. 이 안쪽은 촬영을 못하게 돼 있어서 그냥 눈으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는 별거 없고 베르타난타 뭐 어머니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하고 그리고 베르타난다 동상이 그 중앙에 딱 전시돼 있었습니다. 네, 그게 끝이고 바람이 안 불어서 좋았어요. <laughs> 예, 멀리서만 보던 티루발루바르 동상이 제 눈앞에 있습니다. 근데 규모가 정말 상당해요. 거의 뭐 제가 자유여신상은 본 적이 없지만 자유여신상급으로 큰 것 같습니다. 단체 사진을 찍고 있네요. My uh, my name is actually Chapati. My Indian name is Chapati.
어.
Yeah, my Korean name is uh, Kim.
와, 연예인 놀이 재밌는데요, 이거? Can I, can I upload your video in my YouTube?
Korea is friend. Ah, Don't want, don't want. Ah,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What did you say there?
வணக்கம் தமிழ்.
No, no, no. You, you said there, uh, like when, when you take picture.
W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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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ry.
Wagri. Okay. Om Namah Shiva.
Oh, Namah Shivaya. Do you know mantras?
Oh.
How you are looking too white?
Huh?
How are you looking too fat?
I don't like maida, maida powder?
Like maida color.
Yeah. It's not maida powder.
Yeah, you're looking like maida powder.
제가 제 피부가 밀가루처럼 하얗대요. 그런가? 짜파티 채널 짜카스. Thank you.
Thank
지금 바람이 이쪽으로 불고 있거든요. 그래서 배가 막 밀려요. 이 왼쪽으로. 그래서 지금 일부러 저기까지 가는 건데 지금 오른쪽을 향해서 가고 있어요. 왜냐면 계속 일로 밀리기 때문에 지금. Bye. 저는 다시 깐야쿠마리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쪼록 저는 이 깐야쿠마리로 돌아왔고요. 숙소 근처에서 이 짜이 한 잔 조지고 있습니다. 이 집 짜이 잘하네요. 인도 최남단 땅끝마을 깐야쿠마리. 제가 사실 몇 년 전에 인도 최북단 레라는 마을을 방문했었는데 몇 년 후에 이렇게 인도 최남단 땅끝마을을 방문하니까 좀 느낌이 남다르네요. 아무쪼록 인도 땅끝마을이자 인도인들의 힌두교의 성지 이 깐야쿠마리 조직이 대성공!